아, 취, 음.
세도 안 나가고, 그지? 그냥 놔두는 거지. 재개발 뭐 그런
그러니까 취향? 취향 저격이냐? 취향 저격?
취향인데 취향.
아, 정통 중국 요리 전문점 취향.
해물짬뽕, 크다란 된짬뽕도 있고, 엄청 여러
아, 자, 오늘은 전주에 왔습니다. 전주에.
얼큰 돼지짬뽕 있지.
아, 그래요?
얼큰 돼지짬뽕.
아, 오늘 전주에 왔습니다. 취향. 자, 이렇게 영업시간하고 들어가 봅시다.
책 갖고 와보세요.
저기
아, 오늘은 해물류로 먹어.
음, 애들이 좀 좋아. 고등학교요, 중학교.
해물, 해물짬뽕, 해물 특짬뽕, 불고기 짬뽕도 있네. 불고기가 여러 가지네.
너, 너 뭐 먹어봤는데?
불고기, 차도. 나는 이거 먹었지. 얼큰 돼지짬뽕.
아, 저는 그냥 짬뽕 먹겠습니다.
짬뽕도 종류 몇 개 있어요. 해물짬뽕이요? 차돌짬뽕도 있고. 아, 차돌 육개장이네.
아, 이렇게 있다고? 해물짬뽕 아니야, 그냥?
해물짬뽕.
해물짬뽕.
해물 특짬뽕도 있어.
아이, 그냥 해물짬뽕 먹을래.
불고기도 있고.
해물 먹을래, 해물.
응?
난 기본을 먹어야 되겠어.
나는 특으로 먹을래. 나는 특. <laughs> 아니, 굴짬뽕 한번 드셔보든가.
아, 싫어요.
그냥 해물짬뽕. 그래, 일단 기본은 어떻게 나오나 봐. 유튜버 들어가.
그렇지.
비교를 해줘야지. 해물하고, 아, 그래, 그래.
그럼, 기본을 먹어.
해물과 특하고 삼 점 차인데,
음.
이거랑 요거. 해물하고 해물특.
네네네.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그렇게 좀 비교를 해줘라.
양념장이고요. 이거 뭐라고 되어 있는 거야? 아, 차량. 그렇답니다.
좋아하는 김치 맛있더라고.
김치 맛집이라고?
어. 내 입맛에 진짜 좋아하는 김치야, 내가.
중국산, 중국산 인김치 맛이네.
어. 어, 이거 맛있어, 근데. 나, 나 이, 이 맛이 좋더라고. 김치 맛집이에요.
중, 중국산 김치 맛집이래요. 참. 어, 지금 교회 같은 데도 있나봐요.
오, 이뻐.
어, 요렇게 분위기, 요런 분위기입니다. 이거 뭐야? 어, 중국술.
나갈 때 들고 가기 뭐하니까 오면 먼저 갖고 와서 한잔 먹고 시작해. <laughs> 공짜니까 먼저 먹어.
음.
학생들은 깔끔해. 먹으면 하나씩 팍팍 해야지.
음.
한 병에서 계좌이체 <laughs> 현금하고 있지.
아, 근데 열 명을 카드를 긁으려면 <laughs>
<laughs> 한 병씩.
김치 맛집이니까 한번 먹어봅시다. 김치 맛집.
내가 좋아하는 맛 김치 어제 먹어봤는데 역시나 맛있더라.
얘가 좋아하는 김치 맛집. 음,
특짬뽕이야.
해적이요. 익었는데? 음.
몰라.
예, 우와, 크긴 크다. 이거 이것도 큰데?
어, 그럼 이것도 그래.
이건, 아,
부인인데 이제 안 들어간 해물이 들어가는 거예요.
새우는 그래도 똑같이 큰 거 있는데? 새우, 오, 실한새우.
이건 특짬뽕?
아, 그러네.
오, 특짬뽕.
낙지다리.
오, 이거 많이 들어간다. 나도 새우 들어가.
그래도 그냥 꼭 나왔대.
어.
너 새우,
저는 기본 해물짬뽕, 오징어.
너 오징어 해.
예, 우와, 음,
얘는 뭔가 내가 봐도 낙지 같은데? 아, 이게 낙지다. 얘가 낙지, 얘는 오징어.
이야, 대 한 마리 들어가네요. 우와.
틀려.
그리고 동죽, 동죽 들어가고,
응, 동죽, 그렇지.
오징어. 음,
나 이거 겁나 잡아봤어. 재작년인가, 삼 년 전에.
그래?
응, 동해 가서.
우와, 면발, 아, 야, 면발 내가 좋아하는 면발이다. 얇은 면발. 와. 오징어도 들어가네. 어, 이거 해산물 많이 들어간다. 야, 이거 내가 좋아하는 면발이야. 양이 많네.
이거 내가 했잖아, 양 많다고. 근데 내가 여기 국물을 못 먹어. 여기 고기짬 국물을 못 먹었어.
와,
수저로 그냥 조금 떠먹다 말았어. 맛, 들고 마시지 못했어.
음, 야, 맛있다. 맛 좋다. 면발도, 면발도 딱이고.
간이 좋아.
음, 간이 좋네. 음, 맛있습니다.
우리 마들님도 여기 고기짬뽕 무지 좋아한다고.
음,
한번 언제 포장 한번 해줘야 되는데. 다 그러고.
아, 국물 맛있다. 어우, 적당히 매콤하고. 어우,
야, 살이 포동포동하네, 놈.
그러네. 음, 음.
야, 그러니까 살이 진짜 많네.
그치. 음, 나는 그냥 껍,
거의 본 중에서 대화 무지 큰 편인데?
껍질 안 까고, 어. 네.
얘 낙지, 얘는 오징어.
예. 껍질채 먹어, 껍질채.
음, 오징어하고 조금 틀리긴 해. 이건 오징어는 이건 낙지.
음, 음. 적당히 매콤하게 좋네.
어, 요일 메뉴도 있구나.
아, 요즘 메뉴?
오늘 금요일은 순두부 짬뽕이 삼천 원 구천 원. 만 이천 원인데 구천 원.
아, 그래?
음, 요일 짬뽕이 요일, 화, 수, 목, 금.
음.
특밥, 뭐야? 취향 특밥은?
순두부 짬뽕 먹었어요.
아, 순두부 짬뽕 음.
음. 야, 진짜 해물 많다. 음, 해물 봐, 와. 해물 엄청납니다. 면 불어.
어? 제가 최근에는 당근 먹어. 예전엔 당근 안 먹었거든?
당근?
응, 당근 다 가려는데 먹어. 이때라도 먹어야지, 야채.
당근 먹어야지. 눈에 좋다는 거 아니야.
이것도 먹었어. 그 브로콜리?
음.
안 먹었었거든, 그냥 저는.
참, 좋은 것만 안 먹어, 몸에.
그냥 먹어. 이 성경채는 먹었어. 이게 성경채 맞아?
음.
얘는 먹어도 얘는 안 먹어도 요즘 먹어. 어제도 먹었어.
어, 새우 대굴박이.
대전에서 다 뭐, 봉짬뽕 한번 먹어보러 갔어.
응?
이봉원이라는 거. 어, 어, 이, 거기 사람 많대.
대전에 있대? 머리통.
가격이 비싸지 않더라. 구천 원인가 얼마로 받거든?
뭐좀 구천 원이지, 짬뽕 거의. 어우.
아, 요즘에 막 이것도 맵다.
매콤하지?
이제는 매운 걸 못 먹겠어. 내가 작년부터 매운 거 그때 한번 살 한 번 나은 이후로, 어.
그래?
음.
음.
물 줘야 돼? 난 면치기가 안 돼.
면치기?
어, 내가 이빨로 끊어.
면치기 쉽지 않습니다. 어떻게 다 튑니다. <laughs> 음. 음. 맛있네. 국물이 딱 좋다. 매콤하고 느끼하지도 않고 해물 맛도 나고. 오, 이게 면발도 좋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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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 해물 많다.
이거 뭐?
응? 이거 오만득이 미더덕.
어? 미더덕이라고?
어, 먹어봐.
아닐 것 같은데?
미더덕. 응? 먹어봐.
아니야, 그냥 내장인가 봐.
응? 발에 들리면 안 된다, 매운 거.
손을 뻔했어요.
큰일 나요.
근데 다른 데보다는 살짝 매운 것 같긴 해, 여기가.
음, 어, 어.
음,
톡 쏘는, 톡 쏘는 매운맛이 있어.
음, 조금 더 매워.
아, 얼큰하니 좋다. 해물 먹다 보면 배불러겠다. 음, 양도 좋고, 가격도 좋고.
낙지다.
낙지.
근데 확실히 매운 거 못 먹는 사람들은 맵겠다.
그렇다.
음.
뭔가 땀나네.
어. 좀 매운맛이 좀 있습니다. 매콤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딱이네. 어, 속도가 느리네.
양이 많잖아. <laughs> 어, 천천히 잡아요, 천천히. 어.
음. 야, 오징어. 음.
아, 아직도 많이 남았네요.
음? 이거는 밥을 말아 먹어야 될 것 같아. 맛있어. 어. 국물이 맛있습니다.
어, 시원한 물도 돼.
이거 달라 그래, 현음을. 우리도, 우리도.
아, 정도 이렇구나.
아, 음.
여기 시원한 물이 좀 하나만 주세요.
밥 말아 먹는 맛이야.
짬뽕 밥이네요.
밥을, 밥을 서비스로 주셨네. 시켰더니.
밥은 서비스잖아.
아, 맛있습니다. 음. 맛있다. 음.
아니, 좀 일하다 가야지. 지금 이틀은. 그리고 내일은 받고 눈 오면 오늘은 삼만 원. 응. 뭐 하는 거지 뭐.
음. 밥 말아 먹어야 돼.
야, 짬뽕에 밥 말아 먹는 거 오랜만이네. 어우, 맛있네. 바로 공양 아니야, 바로 공양.
아, 이거 국물 좀 따먹을까?
어, 좋다.
양파, 양파 몸에 좋은 거 아니야? 이 양파는 몸에 좋은 거지.
음. 어, 좋지. 배부르네. 배불러. 붕어빵 하나. 음. 굿. 야, 근데 이걸 어떻게 이렇게 배부른데 이거 열 그릇씩 어떻게 먹냐, 애들은. <laughs> 찌장이네, 얘들 진짜 나. 야, 대단하지 않냐? <coughs> 야, 진짜.
내가 걔네하고 좀 견줄 만한 거는 고기는 조금 견줄 만하고.
어, 고기? 어.
음, 그런 근데 고기 아이스크림 내가 이길 것 같아.
그치, 어.
아이스크림은.
음.
아이스크림은.
아이스크림?
어. 아이스크림 많이 먹는다고 배, 배부른 건 아닐 거 아니야.
어, 해야지.
그지? 근데 아이스크림은 내가 견줄 만할 것 같아. 한남은 뭐. 한번 도전하는 프로로서 아이스크림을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
아. 아, 이거 지금
쯔양과 대결해보고.
한 그릇에다 밥 말아 먹는 건데 명치 위까지 쳤단 말이야? 야, 이거를 이렇게 먹는다고? 국물까지 다 먹잖아, 또 얘도.
에이. 응? 응?
왜? 응, 국물 안 먹냐?
배부르다니까. 내가 이 유일하게 국물을 못 먹는다, 여기. 안 먹는 게 못 먹어. 국물이 맛있는데, 어우.
이게 처음에 대하 이런 거 있지, 해산물 그런 거면 배불러.
어. 어, 여봐.
응. 해산물 때문에 그래요.
이거 해산물이 근데 푸짐하니까.
그, 그 진짜 배부른 거예요. 국물이 기본 베이스는 기본 베이스는 고기 국물 같아.
아, 국물 맛있어. 음, 잘해주고.
고기 국물 같은데 느끼하거나 그러지 않고 매콤하고 개운하고.
내가 좋아하는 간이야, 간. 간도 좋아하고. 최고의 저기야, 궁합 아니?
다 먹었습니다.
막 얘는 담배 필 때 담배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었네.
최고지.
같이 담배 피랑 짬뽕 하다 보니까 와,
얘는 오늘 국물을 못 먹네요. 배부르다고 해서. 짬뽕 양이 많아, 그지? 해물도 많고.
여기가 제일 많아서 먹는 집에 짬뽕이 어,
어, very good입니다. 이 정도면 아주 상급이다.
이거는 안 먹는데 와, 이거는
음, 어, 잘 먹었어.
내가 이것 때문에 전주 오는 거 아니야? 돼지 짬뽕하고 이렇게 무서운
아, 그래? 아, 잘 먹고 갑니다.
일 년 만에.
잘 먹고 갑니다. 우와, 요일밥도 있고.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어우, 배불러. 어우. 뭐야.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제공. 아우, 이렇게 트름, 어, 트름맛 나와.
원두. 여기는 잠깐.
어. 어우.
저는 차돌박이 짬뽕을 한 번도 안 먹은 것 같아. 아, 저 저기 차돌박이 메뉴 있었냐?
아. 어, 있었던 것 같은데.
있었냐? 차돌박이 나도 안 먹어봤네.
아. 와. 오늘 너무 잘 먹었네요. 어, 여기 취향. 정통 중화요리 취향. 어, 취향 저격입니다. 취향 저격. 취향 저격했습니다.
차돌 육개장.
어, 일반 해물짬뽕. 어우, 보통. 꽃배기 드시면 안 됩니다. 이 집에서는. 어우, 뭐. 어, 잘 먹고 갑니다.